오늘은 이사야 십오 장하고 십육 장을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사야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함께 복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나의 시온산으로 보낼지어다. 유업의 딸들은 아르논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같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 새끼 같을 것이라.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쳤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아멘. 저희가 함께 어, 읽고 있는 이 이사야는 어, 이사야서는 이사야가 주전 팔 세기 남유다에서 어, 선지자로 활동하던 시기에 어, 기록된 내용입니다. 어, 십이 장까지 어, 이사야는 하나님의 백성인 남유다를 향해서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소망을 선포했다면 오늘 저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십오 장은 십삼 장부터 시작되었던 예언의 대상이 이제 바뀌었는데 이스라엘 주위에 거하는 중동의 다른 국가들, 민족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며 그들에게 어떤 심판이 있는 것인지에 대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함께 읽은 십육 장 그리고 앞에 있는 십오 장은 모압의 멸망에 대한 내용입니다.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살피신다는 것 그리고 그들의 죄 심판하신다는 것이 익숙한 내용이지만 하나님을 외면하면서 사는 이들에게는 그리고 이방 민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그들을 보살피신다는 그런 내용이 많이 어색합니다. 하지만 다른 입장에서 생각을 한다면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땅 위에 민족들을 있게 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민족들을 돌보신다는 사실이 그렇게 낯선 내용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고 그 당연한 내용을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나만 사랑하신다는 그런 착각에 빠져서 이방인들에게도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대하신다는 그 사실을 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도 돌보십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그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비록 하나님을 부인하며 살다가 죄악이 가득 차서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따라 심판이 예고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실 때에만 그들에게 나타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들을 벌해서 자신의 통치, 보살피심을 드러내시는 것이 그때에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압의 일상생활에서도 그들을 통치하셨습니다. 비록 성경에 보면 이방 민족들에 대한 그런 기록들은 대부분 하나님께서 특별한 자신의 뜻을 보이시기 위해 하나님께 교만하고 악을 행했던 그들을 질타하고 그들에게 심판을 예고하시는 모습들이 기록되어 있지만, 오늘 십오 장에 나오는 내용처럼 심판하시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지만 그 재앙이 어떻게 일어나게 되는지도 나오고 있지만 그들의 평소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재앙이 그들의 교만과 무례함 때문에 일어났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도 역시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고 그들의 고통에 슬퍼하시고 가슴 아파하신다는 사실이 앞에 심판과 이어지는 십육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압 사람들의 고통과 그들의 압제당함을 가슴 아파하셨습니다. 그들이 비록 하나님을 향해서 불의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멸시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하나하나 돌보셨습니다. 그들에게 이 땅에서 기식하도록 호흡을 주셨으며 낮에 해와 밤의 달이 그들을 해하지 않도록 돌보셨습니다. 그들에게 추수의 기쁨도 주셨고 가족의 평안함을 그들이 이방 민족이라 그래서 하나님을 멸시한다고 그래서 그것을 빼앗아가지 않으셨습니다. 땀을 흘리고 수확하는 기쁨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들이 이 땅에서 꿈꾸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는 이사야의 예언 당시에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지금 우리 주위를 봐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외면하는 그런 영적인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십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와 동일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외면하며 사는 불신자라 할지라도 이 땅에서 호흡하게 하시고 이 땅에서 기뻐하게 하시고 평안도 때로는 누리게 하시고 수고와 뿌림의 과정을 통해서, 과정을 통해서 땅의 혜택을 누리게도 하십니다. 하나님을 외면하고 적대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으로서 이런 긍휼의 일을 하시는가라고 생각을 할 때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분의 존재 자체가 이 땅의 유일한 창조주이시기 때문이고 통치자이시고 구원자라는 그분의 성격, 그분의 속성 때문임을 우리는 교리 공부를 통해서 많이 배워왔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는 내용이고 모압 사람들이 하나님과 관련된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모압 백성은 하나님과 어, 별 상관없는 그런 민족이 아닙니다. 어, 일단은 각 거리상으로도 이스라엘과 굉장히 가까운 그런 거리에 있다는 것을 통해서도 우리는 알 수 있지만, 이 모든 사람들은, 이 땅의 모든 열방 민족들은 어, 갑자기 땅에서 솟아나거나 하늘에서 떨어진 민족들이 아닙니다. 모두 아담의 뿌리에서 나온 인간입니다. 특히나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이자 당대 의인이라고 얘기됐던 어, 그 소돔과 고모라의 의인으로서 살았던 롯의 어, 큰딸의 후손이기도 합니다. 롯이 그랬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조카이자 의인인 롯, 그리고 그의 딸의 후손이라까지 합니다. 모압은 이스라엘의 친척 나라입니다. 그래서 롯은 아브라함과 함께했고 지리적으로도 모압은 이스라엘과 가까운 관계를 형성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룻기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 엘리멜렉이라는 그런 한 남자가 어, 나오미와 함께 어, 모압에서 살았다는 것을 보면 이스라엘과 모압이 그렇게 막 많이 적대적이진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들의 혈연 관계는 그리 길지 못했습니다. 어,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모압과 이스라엘이 적대적으로 어, 변모하게 되는데요. 출애굽 때의 사건을 통해서 그것이 잘 드러납니다. 모압 왕 발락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커지고 그들의 수가 많아짐에 대해서 두려워하면서 발람이라는 사람을 고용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했습니다. 이때부터 혹은 그 이전부터 모압과 이스라엘의 사이는 멀어지고 적대적으로 갈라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 땅에 지으시고 보존하시며 그들과 관계가 있어서 그들을 향해 긍휼을 마음에 품으셨습니다. 그 내용이 오늘 저희가 함께 읽고 살펴볼 한 십오 장, 십육 장의 내용입니다. 십오 장 오 절과 육 절을 함께 찾아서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십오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니므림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심판하시지만 그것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똑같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들을 심판하시지만 심판자의 눈으로만 모압을 바라보지 않으시고 지금 함께 읽은 내용처럼 예전에 평화를 주었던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는 그 마음이 마치 아비의 마음처럼 슬픔에 잠겨 그들의 이름을 부르고 그들을 보고 괴로워하시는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긍휼의 눈으로 그냥 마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능력을 베푸셔서 긍휼히 여기는 따뜻한 마음을 넘어서 그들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는 그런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모압에게는 복음의 메시지로서 주어집니다. 그것이 오늘 처음에 함께 읽었던 십육 장 일 절에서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압에게 예루살렘의 다윗 왕에게 피하라고 권면하십니다. 이것은 의인화된 표현으로서 모압이 안전할 수 있는 것은, 앗수르의 공격에 안전할 수 있는 것은 다윗 왕의 집이 있는 그런 예루살렘뿐이기 때문에 그곳으로 피하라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예언으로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역사를 보면 일찍이 모압 사람들은 다윗의 종이 되어서 다윗에게 조공을, 다윗 왕의 가문에게 조공을 바치면서 살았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들은 유다에 예속돼서 일 절의 비유처럼 새끼 양을 바치면서 유다의 보호를 받, 보호를 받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모압으로 하여금 유다의 종이 되라는 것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다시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어 유다의 다스림, 유다 왕, 메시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왕의 다스림을 받으라는 그런 의미로 해석되어야지 옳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압은 유다에 다시 속해서 굴복할 그런 겸손한 마음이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십육 장 육 절 이후에서 설명됐듯이 자신의 부와 힘이 가득했기 때문에 교만하였습니다. 그들에게는 힘도 있었고 부도 있었기 때문에 유다에게 아쉬운 소리, 유다에 향해서 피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교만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멸시는 오히려 그들이 앗수르의 침공을 받을 때 자기가 만든 우상에게 피곤하도록 봉사할 뿐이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고통받을 때에 울부짖어서 우상을 향해서 도움을 펼치지만, 도움을 구하지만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으로 헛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십육 장 삼 절에 보시면 모압이 지혜롭고 공의로운 결정을 해야 했음을 이사야 예언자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잠시 생명을 건지기 위해서 성급하게 그냥 유다에게 피하라는 것이 아니라 임시방편으로 예루살렘에 피하고 다시 평화가 돌아왔을 때 다시 남처럼 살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다윗의 집을 배반하지 않을 각오로 후일에 하나님의 백성, 즉 이스라엘이 모압으로 피할 때 그들이 피할 곳을 다시 얻도록 해주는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연합해서 모압은 앗수르라는 그런 멸자라는 자 앞에서 남유다와 함께 서로의 피난처가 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관계 맺게 하신 것처럼 서로 관계를 맺고 편안한 평화의 관계를 맺고 서로 더불어서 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습니다. 그것은 앞서 이사야 앞부분에서 설명했던 평화의 나라와도 상통되는 내용입니다. 모압은 교만하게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속돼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백성에 속하여 살아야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예언되는 말씀처럼 모압은 유다와 함께 이 어려움을 이기라는 명령을 듣고 그 명령을 거절하고 그 명령에 분노하는 모습이 십육 장 육 절의 내용입니다.
그들은 유다를 의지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비록 모압은, 모압은 큰 나라가 아니었지만 그 당시 역사 기록을 보게 되면 물산이 풍부하고 부족함이 없는 나라였으며 앗수르가 원래는 지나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지리적 위, 좋은 지리적 위치를 갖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부요함 그리고 힘이 자신들을 교만하게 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거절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민족주의적인 입장에서는 어, 자신들이 어, 다른 나라에 예속되어서 굴복하며 산다는 것이 어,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지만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예속된다는 그런 입장에서는 적어도 예루살렘과는 협력 관계라도 맺어야 되는데 그들은 그런 겸손함을 갖지 못했습니다. 본문에서 알려주던 모압은 하나님께서 내미신 구원의 메시지를 이렇게 거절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야기하듯 하룻밤 사이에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게 됩니다. 모압의 알이라는 지역은 아르논 강 남쪽에 있는 수도입니다. 그리고 기르라는 지역은 아래 동남쪽에 위치한 바위 요새입니다. 경제적으로 가장 강성했던 도시, 그리고 군사적으로 가장 강성했던 그 두 도시가 하루 만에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충격에 사람들은 거리와 광장에 나와서 머리털을 밀고 베옷을 입고 슬퍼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의 내용입니다. 이렇게 두 거점이 정복당하자 군사들은 혼까지 떨려서 전의를 잃고 계속된 패배를 단기간에 맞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쫓겨나기를 북경 국경지대까지 쫓겨나서 그 성지역인 십오 장 사 절에 나오는 헤스본과 엘르알레까지도 정복당하게 됩니다. 그곳 또한 무너지고 파괴됨이 심해서 모압의 피난민들은 모압의 남쪽인 아르논 나루까지 쫓겨내려와서 어, 보금자리를 잃고 흩어진 새 새끼처럼 어, 살 소망을 잃게 되었다고 어, 십육 장 일 절에 어, 이 절에 이렇게 같이 포함되어 있, 서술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압은 십육 장에 나오는 예언처럼 그들이 자랑하는 그런 영화가 있었지만 어, 능욕당하게 됩니다. 그 남은 수가 심히 보잘것없이 되어 미약하게 되었다고 설명합니다. 십육 장 십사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꿈에 정한 해와 같이 삼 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아멘. 모압은 일찍이 자신들의 멸망에 대한 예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후로도 계속해서 듣게 됩니다.
자신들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떠나 범죄한 그 사실에 대해서, 자신들의 부와 능력을 믿고 교만하게 행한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아모스 예언자가 말하는 것처럼 다른 나라의 포악을 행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고 계시다는, 그래서 벌을 받고 심판을 예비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들었고, 그 심판이 오늘 이사야 말씀처럼 눈앞에 삼 년 안에 이루어진다는 사실도 다 들었습니다. 하지만 모압은 그러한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들의 교만도 있지만 그들의 지리적 위치 때문에, 그들의 지성 때문이었습니다. 비교적 안전하게 그들은 살았습니다. 지리적 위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안전하게 살았으며 포로로 끌려갔던 적도 없습니다. 어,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 그 모압 자손들의 그런 상태에 대해서 설명해 주기를 어, 포도주에 비유를 합니다. 마치 어, 포도주가 이 그릇 저 그릇 이렇게 옮겨 담지 않아서 찢기가 곱게 가라앉은 그런 포도주라고 표현을 합니다. 즉 이스라엘과 같은 나라들은 워낙 침공을 많이 받아서 이렇게 저렇게 포로가 되고 이자리 저자리 막 쫓겨나갔었고 포로로도 많이 잡혀갔었는데, 모압 자손들은 그런 위험과 그런 그 전쟁의 위협이 없이 항상 평안해서 마치 곱게 맑은 포도주처럼 아무런 그런 외부의 침략이 없었다고 했던 것입니다. 즉 그들의 위치, 여러 상황을 고려해 볼 때 모압 자손들은 스스로 생각하기를 우리는 그런 위협을 당할 일이 없다. 우리는 가진 부도 있고 가진 군사도 있다. 그리고 우리 위치는 다른 나라에게 침공당할 그런 위치도 아니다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모압의 이러한 지식은 하늘과 땅 열방을 통치하시며 포악과 하나님을 멸시하는 악한 자들을 향해 진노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간과할 때에만 유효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그들의 생각은 맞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그들은 심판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잘못이 이 모압 자손에게만 해당되는 잘못이 아니라 인간의 죄악된 본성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들 모두가 동일하게 범하는 죄가 바로 우리들의 생각에 우리는 심판받지 않을 것이다 라는 나태함입니다. 우리는 대중매체를 통해서 유언비어나 잘못된 정보도 많이 듣지만 하나님께서는 대중매체를 사용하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서 이 대중매체를, 대중매체를 통해서 시대를 읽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시대가 알려주는 것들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향해서 외치는 그런 외침을 듣게 하십니다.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무엇이 말이냐면 말세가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이후 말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근데 마치 우리는 모든 심판이 끝난 것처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말세의 심판, 회복의 길을 우리에게 선포하시면서 정신을 찾고 어, 살아가라는 그런 메시지가 신약 성경에 계속해서 선포되고 있고 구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우리는 그 말씀이 마치 다른 나라의 이야기처럼 생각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성도는 듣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이 속한 시대의 말을 듣는 자입니다. 때로는 주 안에서 평화를 누리면서 사는 것이 우리들에게 허락되었지만 때로는 우리는 주님의 용사로서 악과 싸워야 합니다. 바울의 표현을 빌리자면 피 흘리기까지 우리는 악과 싸워야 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매스컴을 통해서 이슬람과 같은 거대한 자금과 함께 들어오는 종교적 위협을 듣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포스트 모더니즘과 같은 사상적인 위협도 듣고 세속화에 찌들어 있는 그런 거룩하지 못한 성도의 모습들도 우리는 듣게 됩니다. 그런 시대의 분위기 속에서 우리도 모압처럼 우리들의 상황과 위치를 생각해보면 어떻게 보면 멸망당할 위치에 놓여있지 않은 것처럼 나태하기가 쉽습니다. 좀 더 세상과 짝해서 살아도 된다는 생각, 그런 나태한 생각을 갖기 쉽습니다. 경각심을 잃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사야의 의도는 이것과 다릅니다. 모압인들이 제때에 회개하지 않은 점을 정죄하면서 과거에 실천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실천했다면, 자기의 자존심을 조금만 누그러뜨리고 하나님 앞에 굴복했다면 큰 피해를 줄이고 오히려 큰 유익을 누렸을 텐데, 즉 유다와 한편이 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에게 속하여서 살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그것을 거절하고 지금의 큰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모압의 심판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악인들은 경고를 받을 때 나태하게 모든 권면을 무시합니다. 처벌을 받을 때에야 비로소 온갖 해결책을 하나님 외에서 찾다가 결국은 모든 것이 허사, 수포로 돌아가서 결국은 멸망받게 되는 것이 악인의 모습입니다. 그 악인의 모습을 우리도 따라오고 있지는 않은가 오늘 이사야서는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고 우리 교회, 교회는 이 메시지를 듣는 자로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는 자로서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그 죄들에 대해서 나태하게 모든 권면을 무시하는 그런 악인의 습관을 버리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 새 마음에 따라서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외치면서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라와 교회의 회개 그리고 회복을 위해서 함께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대안을 찾아서 열심을 다해야 할 것이고 진짜 싸워야 할 싸움, 물질을 위해서, 명예를 위해서, 권력을 위해서 싸우는 그런 싸움에 우리가 집중할 것이 아니라 생명을 위한 싸움도 우리에게 있다는 그런 사실을 잊지 않고 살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사야 말씀은 우리에게 경고로서 내려지는 말씀이고 하나님의 사랑과 회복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그런 부분입니다.
저희가 모압처럼 악인처럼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무감각하게 나태하게 사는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저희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시대의 징조들이 그리고 말씀이 우리가 평화의 시대만 사는 것이 아니라 전쟁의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 경각심을 때로는 너무 많이 잃고 아무런 전투적인 생각이 없이 살아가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이 경고의 말씀을 깨달아 우리가 어떻게 대안을 마련해야 되고 어떤 싸움을 싸워야 하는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한국교회가 그리고 우리가 그리고 나 자신이 죄와 싸워야 되는 자이고 하나님께 회복을 간구해야 되는 그런 자임을 다시금 깨달을 수 있는 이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사 우리가 간구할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들의 여러 가지 어려운 점, 그리고 고민들, 그리고 아픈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 우리를 만나주셔서 그 부분들 모두 다 싸매어 주시고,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싸움을, 선한 싸움을 잘 싸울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저희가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미 이기신 그 싸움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